위장관 조영술을 적혀야 내시경. 오늘 내가 97살 먹은 할머니 내시경을 했는데, 여러분들 중에 내가 이 나이에 내시경 와봤노 하는 분들이 있지 싶어서 이야기를 하는데, 이 내시경은 97살 된 사람은 사실은 할 이유가 없죠. 할 이유가 없는데 그 할머니는 자기 발로 걷죠. 자기 발로 걷고 또 이 막 위장에 탈이 났다고 생각하고 아까 저 고민해갖고 고민 해결 안 된다. 이 할머니는 위장병이 있다는 그 1년 하에 하루 중 아마 90% 고민을 자기 위장병에 대해서 확인해주면 끝납니다. 확인해주면 앞으로 살아갈 날이 이제 뻔하게 채일 겁니다. 그럼 또 딴 고민하지 싶은데 그거 해드려야 되겠죠. 그래서 연세가 많아도 이 내시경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고, 그리고 아까 내가 97살인데 하면서 우리 간호사하고 농담을 했어요. 제일 연세 많은 사람 내시경 했는 사람이 103살인데 103살은 내가 왜 했는지 모르겠다. 기억이 안 나요. 기억이 안 나요. 하여튼 103살인데 내시경은 했는데 별 병이 없었고, 제가 내시경 했는 제일 어린 애는 1개월 반 됐어요. 1개월 반인데 동전 걸려갖고 동전 식도에 걸려가 안 빼면 죽을 뻔했어요. 그래, 아, 죽인다 하고 그래가 뺐어요. 뺀 기억이 있고 그렇습니다. 근데 요즘은 이제 저도 나이가 들어갖고 좀 겁이 많아지고 그렇게 용감하게 안 합니다. 용감하게 안 하고 이 내시경 몇 살까지 할 수 있느냐, 그냥 자기 말할 수 있으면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대장 내시경은 좀 다릅니다. 대장은 보통 80살 넘어 80 하는 거죠. 우리 건강진단 목적으로 80살까지 합니다. 80 넘어서 피똥을 산다 이런 경우는 할 것 같은데, 안 하고 그냥 내가 병 있는가 검사, 병 있는가 보다가 창자 빵꾸내고 모양이에요. 골치 아픕니다. 연세 들면은 창자가 얇아지고 시술하는 거는 큰 문제가 안 되는데 또 장 세척한다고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내시경 검사 시 수면 내시경에 적혀 있는데, 대구에서 수면 내시경 누가 제일 먼저 했을 것 같습니까? 네, 제가 제일 먼저 했습니다. 그래서 수면 내시경, 제가 이제 91년도, 92년도에 호주에 있었는데, 그때 또 가보니까 첫날 내시경실에 가보니까 환자들 침대 누워 와 자고 있는 거예요. 전부 꼭 수면주사 맞아갖고. 그래가 아, 이 사람들은 손재주만 좀 머물러 갖고 수면주사를 주고 하는 것 같다 이런 생각했는데 가보니 그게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병원에 와갖고 수면주사 주고 하니까 난리 났어요. 난리가 났는데 환자들이 내시경 안 했다 하는 거라. 안 했는데 와 했다 하는 거라. 그래가지고 그게 또 의사한테는 잘못 달라들거든요. 환자들이. 그 진료실에 가만히 있다가 밑에 돈 내는 데 가고 돈 내놔라 하는 사람이 그러고 계속 하다가 이제 뭐 이제는 이제 수면 아프면 돈 내놔라 하죠. 네, 그 수면이 그 약하면은 통증을 느끼고 수면이 세면은 바로 바꿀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수면 주사만 쓰고 마취 주사를 안 씁니다. 마취 주사를 쓰는 병원들이 많은데 상당히 위험한 사고 많습니다. 그래서 위궤양 걸리면 나서야 약 먹으면 낫습니다. 약 먹으면 낫는데 아까 그 22장 궤양의 큰 원인이 두 개, 헬리코박터 파이로리하고 진통소염제 약했습니다. 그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가 있는 경우에는 헬리코박터 파이로리를 잡는 약을 쓰면 잘 낫고, 아까 서두에 재발을 잘하는 병이라고 했는데 재발률이 확 떨어져 버립니다. 90%에서 10%로 낮아집니다. 헬리코박터 파이로리 경우에는. 그런 건 여러분 알 필요 없고 그냥 병원에 오면 가서 저한테 다 합니다. 다 하니까. 그러니까 이 헬리코박터 제균 치료도 제가 처음 했어요. 그때까지는 다른 그 약들을 쓰다가 산분비 억제제하고 항생제하고 같이 쓰는 치료는 제가 그 수면 내시경 우리 지역에서 처음 했죠. 그때 그 회사에서 그러니까 의료보험 청구를 하니까 삭감시켰거든요. 삭감시킨 걸 제가 이의제기 그 문헌을 붙여갖고 이의제기를 하니까 그게 통과가 됐어요. 그러니까 그때는 그 강한 PPI 강한 산분비 억제제가 독점이라거든요. 회사가 만드는 회사 하나밖에 없어서 수입약인데 본사가 스웨덴에 있는데 그래서 제가 스웨덴 구경시키시더라고요. 자기 본사에. 그런 적도 있었어요.